질문 이. 하나님의 전능한 권능, 헤아릴 수 없는 지혜, 그리고 무한하신 선은 그의 섭리 안에서 모든 만물들에게 지금까지 명백하게 나타나는데, 섭리 자체는 처음 타락에서 천사들과 사람들의 다른 모든 죄들로 확대되었고, 그리고 그런 죄의 확대는 단순히 허용에 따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 자신의 거룩한 목적의 다양한 경영 가운데, 이를테면 그것에 이어서 결합되어 가장 지혜롭고 권능적으로 제한시킴으로, 그리고 다른 점에서 그것들을 질서화하였고 통치하심에 있도록 하셨습니까? 대답. 그렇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드러내고 가리지 않고 근거 없는 허용을 따라 자범죄들에 이르도록 단지 협력하셨다고 주장하는 루터주의자들과 교황주의자들, 아르미니안들, 그리고 소키니안들은 오류를 범한 것이 아닙니까? 그렇습니다. 첫 번째 이유는 성경은 하나님께서 그들의 눈을 멀게 하였고, 그리고 그들의 마음이 심지어 적극적으로 그리고 판단적으로 강팍해 하였다고 말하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 이유는 하나님께서는 하나의 죄가 다른 죄와 더불어 벌을 받는다고 말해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세 번째 이유는 욥과 다윗이 괴로움과 고난을 받을 때에 하나님을 바라보았고 그것을 인내로 참는 경험으로부터 알 수 있기 때문입니다. 질문 삼. 자범죄는 하나님에게서 일어난 것이 아니라 단지 피조물로부터 발생한 것입니까? 대답. 나는 오로지 피조물로부터라고 대답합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모든 죄의 저자와 원인이 되신다고 주장하는 자유인들은 오류를 범한 것이 아닙니까? 그렇습니다. 어떤 이유들로 그들이 논박됩니까?
첫 번째 이유는 시편 오 편 사 절의 다윗의 증거로부터 입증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 이유는 신명기 삼십이 장 사 절의 모세의 증거로부터 말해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세 번째 이유는 다니엘서 구 장 십사 절에 다니엘의 증거로부터 그렇습니다. 네 번째 이유는 야고보서 일 장 십삼 절에서 야고보가 증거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다섯 번째 이유는 요한 일서 이 장 십육 절, 일 장 오 절의 요한의 증거로부터입니다. 여섯 번째 이유는 로마서 삼 장 삼 절에서 오 절에 바울의 증거로부터 입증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일곱 번째 이유는 히브리서 일 장 십삼 절에 하박국 선지자의 증거로부터 그렇습니다. 다음과 같은 이유와 증거들로 논박됩니다. 첫 번째로 하나님께서는 가장 높은 단계, 본질적이고 무한한 지배력과 선을 가지고 계신 분이십니다. 그러므로 모든 오점과 결점으로부터 순수하시고 자유로우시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께서는 절대적으로 완전하십니다. 그러므로 사역하심에 있어 실패하거나 결함이 있을 수 없기 때문입니다. 세 번째로 하나님께서는 세상을 심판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그는 그의 거룩한 본성과 율법에 반대하는 모든 죄와 불의를 금지하시는 자이시며 미워하시는 자이시며 복수하시는 자이십니다. 마지막으로 그 자신의 가장 절대적이고 가장 최고의 지배, 주권과 그리고 무한하신 완전성에 의해서 그는 하늘 혹은 땅에 없는 그 어떤 명령 아래 주어진 모든 율법이 무엇이든지 간에 그것을 넘어 그 자신 안에서 그 스스로 계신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땅의 모든 끝이 여호와를 기억하라.
돌아오며 열방의 모든 족속이 주의 앞에 경배하리니 나라는 여호와의 것이요 여호와는 열방의 주재심이로다.